안녕하세요. 주변들의 조민근 변호사.
안녕하세요. 송재성 변호사입니다.
요즘에 이제 야구 개막이 얼마 안 남았어요.
네네. 어, 얼마나 남았는데요?
야구 개막이 보통 이제 3월 말 정도 하는데, 예.
진짜 얼마 안 남았네. 한 달밖에 안 남았네.
이제 오늘 2월 29일이야.
예.
4년에 한 번 돌아온다는 바로 그날.
아, 윤달.
예? 예. 그래서 2월 29일이 생일자가 잘 없어요.
어허. 네.
왜냐면 4월에 한 번 있으니까.
어.
예?
근데요.
근데 제가 카톡 친구가 한 7,000명 되는데 한 분이 있더라고.
뭐 지가 하고 싶은 말 해. 어. 네네. 그래요.
오늘이 생일인 친구.
어허. 특이한 사람이네.
딱 한 명 있어, 딱 한 명. 7,000명 중에.
아, 그래요? 저도 한번 찾아봐야 되겠다.
예, 예.
저는 한 10명 있겠는데요.
예. 넌 뭐 7만 명 되니?
일단은 <laughs> 오늘 여러분들께 영상을 킨 거는 약간 가정사 관련해서 이제 민형사 사건이 함께 얽힌 그 이벤트가 있어가지고 여러분들과 소통을 해보려고 영상을 켰는데, 저는 사실 야구를 보는 걸 그렇게 좋아하지 않아요.
어? 새끼야? 어, 어. <laughs> 네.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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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래서 어떤 선수, 어떤 감독이 있고 어떻게 사람들을 배치해가지고 야구 경기를 해야 되고 이런 거 분석하는 사람들을 얘기를 귀담아 듣기는 하지만 저는 저에 대한 오피니언이 없지.
응. 어.
잘 모르니까. 왜냐면 저는 축구를 좋아하고 골프를 좋아하기 때문에 야구는 조민근 변호사님 잘 알기 때문에 지금 야구 선수가 심각하게 외도 행각을 해가지고 SNS에 막 퍼지니까 그거 관련해서 지금 엄청나게 세간이 지금 떠들썩한 것 같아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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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구는 어. 네. 어.
어떤 사건이죠?
야구는 저도 사실 우리 류현진 선수가 메이저리그에서 한참 잘할 때 그때 많이 봤는데 프로야구 저도 요즘 잘 못 봐요.
네네. 아, 야구의 역사 얘기하려고 하지 말고.
근데 이 야구에 원래 포수로 이제 유망주였다가 프로에 와가지고 포지션을 바꿔서 투수로 지금 성공가도를 달리는 선수가 있어요.
네. 네네네. 네네. 누구예요?
나균안이라는 선수인데, 나균안, 예, 이라는 선수인데 요즘 잘하고 있고 지금도 이제 새 시즌 준비를 잘하고 있는 것 같은데 롯데입니다.
나균. 나균안. 예, 예, 예. 네네. 어디예요, 소속이?
예, 롯데인데 근데 최근에 나균안 선수의 와이프가 인스타그램 라이브 방송을 켜가지고 이런저런 얘기를 했는데 그 내용이 이제 나균안 선수가 결혼한 지 얼마 안 됐고 이제 애가 하나 있는데 바람이 났대요.
롯데의 나균안 선수. 어허.
바람이 나가지고 지금 집에도 안 들어오고 그 다음에 그 여성으로부터 생활비도 받고 있고 그런데 양육비는 주지 않고 그런데 장인어른이 사준 차 안에서 블랙박스를 꺼놓고 여성과 애정행각을 했다.
어허. 어허. 어. 음. 음. 음.
이런 내용을 라이브 방송에서 막 얘기를 했어요.
야. 어.
그런데 여기에 대해서 이제 나균안 선수가 롯데 구단 관계자하고 면담을 했는데 거기에서 이제 나온 얘기가 바람핀 것도 아니고 그 여성은 그냥 우연히 동석한 자리에서 알게 됐을 뿐인데 말도 안 되는 소리를 하고 있다 라는 식으로 다 거짓이다 라는 취지의 입장을 밝혔습니다.
음. 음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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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하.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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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근데 사실 뭐가 뭔지 모르지.
뭐가 뭔지 모르는데 제가 언론에서 본 바로는 뭐 야구 경기도 그 여성이 같이 보러 온 것도 많고 심지어 이제 뭐 배우자가 경기를 보러 온 자리에서 그 여성도 보러 온 사실이 있고 그러고서 이제 뭐 서로 이제 뭐 대화를 나눈다거나 이런 것도 다 적발이 됐다고 그 언론에서 나오기는 했어요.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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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어허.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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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네. 지금 그래서 보니까 이 약자가 하나 떴는데 아오지 여오이, 아내가 오면 지고 여친이 오면 이긴다, 이런 얘기가 있더라고요.
음, 네네. 네. 어. 어. 누가 한 얘기예요? 누가 한 얘기냐고! 지금 막 헛소문 퍼뜨릴 거야?
이거 지금 그 아내가 이제 얘기하기로는 나균안이 그렇게 얘기를 하는 건가?
어? 음. 나균안의 배우자가 집안이 굉장히 금전적으로 여유가 있고 좀 파워풀한 집안이라고 저는 언론에서 봤어요.
어, 어, 어. 봤어요?
그래서 배우자의 그 아버지, 그러니까 나균안의 그 장인어르신께서 차도 여러 대 선물을 하고, 여러 대 선물했는데 그 중에 선물 받은 차 중에 하나가 그 BMW 7 시리즈.
어, 어, 어. 장인? 응, 응. 여러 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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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그것도 무슨 뭐 M 패키지인가? 뭐 하여튼 해가지고 2억 몇천만 원짜리 선물을 받고 뭐 이런 게 언론에 다 떴어요.
어. 그래요?
그런데 바람을 피냐?
어,
뭐 이런 얘기가 떴는데, 물론 이거는 배우자분께서 라방에서 한 얘기일 수도 있어요.
음, 음.
저 정확히는 모르겠는데. 그리고 뿐만 아니라 그 나이도 언론에서 이제 노출된 바에 따르면은 10살이 많다.
아, 여자친구가?
나균안보다. 여자친구가.
아, 그래요?
그래서 왜 바람을 폈냐, 뭐 세간에 이렇게 궁금증이 폭발하고 있는 상황인 것 같아요.
음, 음, 음.
어때요?
뭐 사실 나이 차이가 10살 난다고 바람을 못 피는 건 아니죠.
음, 그렇지.
어, 어, 그렇죠.
이제 서로 간에 이제 마음이 얼마나 맞는지, 또 육체적인 관계에 있어서 또 어떤 사정들이 있었는지, 그런 거에 대해서는 잘 모르니까.
어, 그렇죠. 예.
그런데 뭐 SNS를 통해서 확인된 바에 따르면은 나균안의 아내가 뭐 마치 조강지처처럼 음식도 이제 뭐 되게 성대하게 차려놓고 뭐 남편을 기다리고 이런 것들도 있었던 것 같아요.
음, 음, 음,
그런 것들이 이제 언론에 노출되다 보니까 아무래도 그 내막을 자세히 모르는 사람들은 아무래도 나균안에 대한 욕을 많이 하고 이제 공분을 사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요. 음, 음, 그렇죠. 음, 음,
그런데 여기서 우리는 이제 어떤 범죄가 성립하고 또 민사적으로 어떻게 해결해야 되는지에 대해서 여러분들께 말씀드려야 돼요.
그렇죠. 예. 그 다음에 이제 이혼 사유가 되느냐, 뭐 이런 것도 중요하죠.
그런데 여기서 그러니까.
예.
근데 사실관계 중에 하나가 또 폭행도 휘둘렀다라는 게 있어요.
음, 음,
실제로 119가 출동을 해서 이제 상황을 수습하고 병원에 간 썼던 사실관계도 있는 것처럼 지금 다뤄지고 있고, 언론에서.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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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습니다.
그죠?
네, 네, 음, 음.
그렇다고 한다면 가장 먼저 형사범죄 어떤 게 성립할 수 있을지 한번 말씀드려볼까요? 첫 번째, 폭행죄가 뭐 시간적으로 먼저니까 폭행죄가 폭행행위가 있었다고 한다면 어떻게 될까요?
일단 당연히 그렇죠. 그렇죠. 이게 뭐 단순 폭행이냐 내지는 이제 상해에 이르렀느냐,
근데 119를 타고 이제 뭐 병원까지 갈 정도로 했으면 상해의 결과가 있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이 들어요.
상해가 될 수도 있겠죠. 그러면 이제 그 형법상으로는 상해죄가 되는데 문제는 이게 지금 가정폭력이란 말이에요.
그렇죠.
그렇기 때문에 범죄 자체는 상해인데 가정폭력 특별법에 의해서 여러 가지 조치들, 뭐 그 임시 조치들이 따라 붙을 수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이건 조금 더 특수하게 다루어진다라는 게 되는 거고,
네네. 단순 상해라고 했을 때는 형량이 7년 이하의 징역형까지 처벌될 수가 있을 거예요.
7년 이하의 징역. 네. 그렇죠. 물론 이제 벌금형도 있고요. 예, 예.
그렇습니다. 그 다음에 아마 그냥 외도를 하고 다른 여성을 만나는데 뭐 블랙박스를 꺼놓고 이런 것들은 뭐 형사범죄가 성립할 가능성 굉장히 희박해 보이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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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범죄는 아니죠. 네, 네, 네,
예, 넘어가서 그 배우자분께서 나균안의 그 외도 행각을 폭로한 거, 그런 거에 대해서 뭐 사실적시 명예훼손이나 허위사실적시 명예훼손죄가 성립하는지 여부에 대해서 한번 말씀드려볼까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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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렇죠. 네. 일단은 뭐 이제 명예훼손에는 사실적시와 그 다음에 허위사실적시가 있죠. 물론 이건 이제 라이브 방송으로 했던 거기 때문에 일반 형법이 적용되는 게 아니라 정통망법, 우리가 소위 말하는 정보통신망 이용 촉진 및 정보보호 등에 관한 법률 위반, 예?
네네. 아이고, 숨도 안 쉬고 잘 얘기했네. 응.
이게 정식 명칭입니다.
예.
줄여서 이제 정통망법이라고 하는데 이 법률상 명예훼손죄가 성립하는지 여부가 문제가 되는데 이거는 뭐 일반적인 명예훼손이랑 똑같아요.
네네.
똑같은데 다만 이제 명예훼손을 한 방식이 말로 하거나 뭐 이렇게 한 게 아니라 이런 그렇죠.
정보통신망에 올렸을 때.
망을 이용해서 그렇죠.
예.
이건 뭐 라이브 방송이 당연히 되겠죠.
그렇죠.
근데 이제 허위 사실이냐 사실이냐가 되게 중요해요.
그렇지.
왜냐하면 허위 사실이라고 하면은 당연히 이제 뭐 비방의 목적이 사실 있을 테니까 당연히 일반적으로 명예훼손죄가 성립되는 걸로 보는 게 맞고, 다만 근데 이게 사실이다 라고 했을 때는 진실한 사실로서 공공의 이익에 부합하느냐 여부에 따라서 위법성이 조각되는지 여부도 또 문제가 될 수 있기 때문에.
어? 근데 이 사안 같은 경우에는 허위사실적시 명예훼손죄로 처벌될 가능성은 굉장히 희박하죠.
왜요?
왜 그러냐고 하면은 폭로잖아.
예,
폭로. 열이 받아서 화가 많이 나서 폭로를 하는 건데, 내가 봤을 때 이 아내분이 이거는 허위사실이라고 굳게 믿고 허위사실 적시에 고의를 가지고 이렇게 폭로했다라고 인정되기는 쉽지 않을 거예요.
예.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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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실제로 허위사실이 일부 포함되어 있다고 하더라도, 왜냐하면 형사범죄 성립에 있어서는 고의가 굉장히 중요하기 때문에 그분은 이게 진정한 사실이다라고 생각하고 적시했을 가능성이 매우 높으니까 아무래도 고의가 없다는 것을 전제로 깔고 간다면은 사실적시 명예훼손죄의 성립 여부만이 남아있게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어요.
아하. 그렇죠. 그렇죠. 네. 예. 그런데 그래도 나균안 입장에서는 만약에 고소를 한다고 하면 당연히 이제 허위사실 적시에 의한 명예훼손을 문제 삼을 거고, 각각 여기에서 그러면 이제 피의자가 되겠죠.
그렇지. 고소는 그렇게 하겠지. 응, 음,
아내가 여기에 대해서는 아내가 도대체 어떤 근거로 이 주장들을 했는지에 대한 근거들을 다 뽑아낼 거 아닙니까?
음, 그렇지.
그런데 이제 주요한 사실에 대해서 모두 다일 필요는 없어요.
음, 음,
상당 부분에 대해서 아내가 자기가 얘기했던 것에 대한 근거를 가지고 있다라고 하면 우리 송재성 변호사님처럼 사실적시 명예훼손으로 될 가능성이 높은데, 만약에 아내한테 근거가 없다, 바람핀 것도 뭐 근거가 없고 이러면 사실 허위사실로 갈 수 있어요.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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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렇지. 아무것도 없으면 그럴 수 있지. 그런데 기본적으로 아내분께서 라방에서 오픈한 증거들이 있어요.
아하.
사진도 있고, 대화 내용도 있으며, 뭐 차량 사진이야. 뭐 차량 선물 받았다는 차량 사진 찍어놓은 게 있는 것 같은데, 어쨌든 뭐 그런 것들, 간접적인 증거들이라도 있기 때문에 이걸 가지고 미처 팔짝팔짝 날뛰면서 이거 사실이다라고 한다면 사실 허위사실 역시 명예훼손으로 처벌하기 쉽지 않을 거다.
그렇죠. 네. 그렇죠. 그 정도라면 일단 허위사실로 가기는 쉽지가 않겠어요.
그러면 진실한 사실 명예훼손죄로 처벌이 가능할 것으로 보이죠?
보이는데 여기에서는 이제 위법성 조항 여부가 문제가 되겠죠, 당연히.
어. 근데 이게 공공의 이익을 위해서 적시한 걸로 볼 수 있을까?
그러니까
쉽지 않을 거예요.
희박하죠. 쉽지 않죠. 이거는 어쨌든
왜냐면 보인 개개인의 이제 가정사기 때문에, 그지?
그렇죠.
아무리 공인이라고 하더라도 예를 들면은 뭐 국민들의 뭐 정세를 뭐 관장하는 뭐 대통령의 이제 이런 비행위를 알렸다.
그렇죠. 네. 그건 또 다른 얘기지.
이거는 조금 이제 많은 사람들의 이제 이익과 결부되기 때문에 좀 다른 얘기인데, 요게 과연 그냥 일개 야구 선수에 관련된 사실을 적시한 게 공공의 이익에 부합할까?
맞아요. 네.
쉽지 않을 것 같아.
이거는 공공의 이익에 부합하기는 쉽지 않은데,
그러니까 이 여성분도 라방에서 작정하고 적시를 한 거는 처벌을 감수하고서라도 내가 간다 라고 결정이 됐기 때문에 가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이 들어요.
그렇죠. 본인 처벌을 감수한 거예요. 게다가 일단은 라방을 켜가지고 그런 얘기를 한다는 것 자체가 비방을 위해서 하는 거죠, 사실은.
음, 네네. 음,
그렇기 때문에 목적 자체가 사실은 허위 사실이든 사실이든 어차피 목적은 비방의 목적이라고 보이기 때문에 결국 사실적시 명예훼손으로 가더라도 위법성이 조각되진 않고 처벌이 되긴 될 건데, 사실 뭐 처벌의 수위가 높기는 어려워요.
음, 음, 음. 네네. 높지 않아요. 특히나 이제 좀 차후에 말씀드리겠지만은 이혼 사건에 있어서 유책 사유가 되는 사정이 명백히 좀 입증이 된다 라고 했을 때 이제 원고가 피고, 그러니까는 좀 뭐랄까 외도를 당한 사람이 외도를 한 사람을 상대로 한 뭐 명예훼손이라던가 기타 범죄들이 성립한다고 하더라도 벌금형으로 그냥 약식으로 가는 경우가 너무 많아요.
그렇죠. 네. 그렇죠. 그리고 벌금형의 집행유예나 벌금형의 선고유예가 나올 가능성도 사실 이런 사건에서는 꽤 커요.
대부분 그래. 그걸 이제 정치재판까지 가야 된다는 말인데 보통 안 가니까.
아니 근데 이제 뭐 사실은
벌금형으로 때려놓고 정치재판으로 갔을 때, 막 그런 경우도 있지.
다퉈가지고 그렇게 하는 것도 있으니까요.
맞아요, 맞아요.
다퉈가지고 또 실제 그 공판 가가지고 이게 집행유예가 되거나 벌금형도 그 다음에 이제 선고유예가 되거나 이렇게 결론하는 경우 사실 많습니다.
음, 음. 사실 그런 결론을 낸다는 것 자체가 좀 명예훼손죄 내지 이제 이혼과 관련한 범죄들에 대한 좀 면죄부를 주는 게 아닌가라는 생각은 개인적으로 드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뭐 선처 사유로 주장할 수 있는 범위는 뭐 제한이 없는 거니까.
사실 그거는 맞아요. 근데 약간 그런 거 보면 참 명예훼손이라는 게 참 이 고무줄과 같은 양형을 가지고 있다.
음, 음, 음. 이것이야말로 귀에 걸면 귀걸이, 코에 걸면 코걸이 뭐 이런 느낌이 나죠.
왜냐하면 얼마 전에 사실 세간을 떠들썩하게 했던 그 정진석 의원이 그 노무현 대통령에 대해서 사자명예훼손을 했었잖아요.
음, 음, 음,
그거에 대해서 법정 구속을 하지 않았지만 실형이 선고됐었어요.
어, 어허.
근데 그거 가지고 난리가 났었죠. 왜냐하면 사실은 명예훼손죄 가지고 실형 선고 안 하거든요.
그렇지.
예. 근데 그거는 판사가 이거는 좀 너무하는 거 아니냐라고 해가지고 실제로 다 했잖아요. 그래서 그분이 좌파적인 그 반대파적인 행동을 갖고 있고 블로그에 글을 썼던 거 이런 것들이 사실 다 나왔었어요.
어, 음,
사실 문제가 많이 됐었죠.
음, 음,
그만큼 실질적으로 명예훼손죄만 문제가 됐을 때는 이 사람이 늘상 명예훼손을 하거나 그런 사람이 아닌 이상 벌금형 정도에서 끝나는 경우가 많습니다.
음, 음. 처음에는 그렇죠. 재범이 아닌 이상.
네.
그렇습니다. 그렇고 마지막으로 여러분들께서 가장 관심이 많을 부분이죠.
네. 이혼.
이제 이혼, 뭐 손해배상 이런 거에 관련해서 어떻게 처리가 될까?
그렇죠. 그렇죠. 네. 네.
어떻게 생각하세요? 이혼, 유책사유가 될까요?
일단은 사실은 일단 하나하나 뜯어봅시다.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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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네,
지금 아내분이 인스타그램에서 뭔가 증거자료 내는 것들도 내놨다고 했잖아요. 그럼 아내가 나균안을 상대로 이혼 소송을 제기하면서 이혼 사유로 우리나라 이혼 사유가 쭉 6가지가 있는데 일단은 뭐 폭행을 당했으니까 배우자로부터 심히 부당한 행위를 당했다라는 내용이 될 수 있고, 그 다음에 당연히 배우자가 부정행위가 있었다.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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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네, 음, 그렇죠. 음, 그렇죠.
이게 일단 메인으로 들어가겠죠. 그거 두 개 중에 하나가 인정되면 그냥 이혼 되는 거예요.
네. 이혼될 가능성이 높겠죠?
아니 이게 되는 거지.
왜냐면 이런 거는 조금 아니지.
뭐 가능성이 높아 되는 거지.
증거가 확실해야 이혼이 되는 건데.
아니 그러니까 증거가 있으면 된다는 얘기지 내 말은.
그렇지. 지금 제가 어렴풋이 확인한 바로는, 기사 잠깐 본 바로는 뭐 같이 뭐 앉아있는 사진 뭐 이런 정도를 봤는데, 수위가 아주 높은 거는, 그 수희는 내 친구인데, 수위가 아주 높은 거는 내가 보지를 못했어.
네.
아직은. 근데 수위가 높은 거, 예를 들면은, 아, 이거 봤어.
그건 또 함부로 깔 수도 없죠.
대화 내용 중에 자기야.
응? 자기야.
아, 자기야. 이거 가능성 높네. 이혼 가능성 높겠다.
그러면 일단은 아내 입장에서는
사랑해, 자기야, 뭐 이런 대화 내용이 카카오톡이나 이런 데서 발견된다. 근데 이런 게 솔직히 말해서 되게 좀 친밀한 사이에서는 장난으로 나눌 수 있는 대화일 수도 있잖아요. 뭐 10명에 한두 명 정도는.
그렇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잘 안 받아들여져. 그럼에도 불구하고 자기야, 뭐 좋아한다, 뭐 이런 취지의 얘기가 들어있으면은 손해배상 금액 일부라도 인정해준다?
그리고 저는 개인적으로 이 나균안이 이 여성을 어디서 만났는지, 그 다음에 여성의 정말 직업은 뭔지 다 중요할 것 같은데, 지금 아내분이 주장하기로는 여성이 유흥업소에서 일한다 라는 식으로 얘기를 한 것 같은데 정말 유흥업소 직원이고 유흥업소에서 만났다라고 하면 이혼 사유가 될 가능성이 매우 높아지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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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음, 음, 음. 그렇지. 그렇죠. 아무래도 그런 것들도 다 고려가 될 테니까.
그렇죠.
그렇다고 한다면은 뭐 일단은 폭행은 제외하더라도 외도라는 사실만으로도 유책 사유가 될 가능성이 높아 보이고.
음, 음. 여기에서 나균안이 반소를 제기하거나 또 독자적으로 소송을 제기하면서 이런 그 정통망법상 명예훼손의 내용을 가지고 나도 배우자로부터 부당한 행위를 당했다거나 내지는 이 정도 되면 우리는 더 이상 혼인 생활을 이어가기 힘든 중대한 사유가 발생한 경우에 해당한다 라고 하면서 소송을 제기할 수 있어요.
어허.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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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그러면 양쪽의 이혼 사유가 경합되는 거잖아요.
음,
그런데 이때에는 재판부도 판단을 합니다.
음,
물론 이제 서로 쌍방이 과실이 있다라고 볼 수도 있겠지만 어느 쪽이 더 잘못했냐라고 해가지고 한쪽의 이혼 청구는 받아들이고 반대쪽의 이혼 청구는 기각하는.
음, 음.
그래서 음, 그렇죠.
그리고 또 선후도 되게 중요해요.
선후가 중요해요.
예를 들면은 먼저 외도 행각을 했고 그 뒤에 이제 배우자가 열받아가지고 명예훼손 행위를 했다고 한다면은 거의 대부분 외도 행위를 유책 사유로 잡고 그 뒤에 있는 이제 명예훼손죄는 유책 사유로 잡지 않아요.
그렇죠. 음, 음, 음. 근데 요즘엔 또 이런 것도 약간 있어요.
음,
실제로 한쪽이 이혼을 청구했는데 반대쪽은 난 이혼하기 싫다 라고 하는 경우가 종종 있거든요.
음, 그렇지. 응,
근데 어쨌든 재판부가 봤을 때 두 사람의 뭐 그런 과실이 경합하고 있고 더 이상 이 부분은 돌이키기가 어렵구나.
음, 음,
장기간 떨어져 있었고 그렇게 본다면 약간 파탄주의적인 성향을 가미해서 어쨌든 이혼을 인정하는 그런 경우도 사실 많이 있는 것 같습니다.
음, 음. 아, 많지는 않고 간혹 있는데 제가 봤을 때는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혼을 청구한 배우자가 유책 배우자일 때는 기각이 될 가능성이 훨씬 높다.
네. 실제로 저는 그런 판결을 받아봤기 때문에 음, 그럴 수 있죠.
맞죠?
그럴 수도 있죠.
이거는 뭐 지금은 뭐 유책주의, 아직은 유책주의니까.
근데 이제 양쪽에 다 이제 이혼 사유가 경합하고 있을 때는
여기서 또 한 가지 문제는 뭐냐면은 이제 나균안이 지금 몇 개월째 집을 나가서 들어오지 않는다는 거야.
음, 음, 음,
아기의 유기도 이혼 사유가 될 수 있는데 이것도 유책 사유로 인정이 될까요?
그렇죠. 그렇죠. 그것도 될 수 있죠.
서로 부부간의 분쟁 후에 이제 일방이 나갔다.
음,
이게 이제 몇 개월이 지속됐다. 그러면은 부부의 일방을 그냥 악의적으로 유기한 사람.
음, 음,
그러니까 부부는 이제 동거인과 이제 그걸 이제 해태한 사람.
음, 음.
이래서 유책 사유로서 이혼 사유가 될지 궁금해하실 수 있어요. 어때요?
실제로 그게 독자적으로 이혼 사유가 되는 경우는 기간이 좀 더 길어야 되는 것 같아요, 저는.
음, 음. 쉽지는 않겠지.
근데, 음,
그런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나균안이 앞에서 한 유책사유, 예를 들면 외도나 폭행 이런 것들이 인정된다고 한다면은 당연히 본인이 나갔잖아.
그렇죠. 그렇죠. 음, 거의 더해서. 음, 음,
그때 이유가 없단 말이지. 그러면은 기간이 짧다고 하더라도 아기의 유기로서 그것도 이혼 사유 중에 하나가 될 가능성이 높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음, 음. 충분히 붙일 수 있죠. 그 정도는.
그죠? 뭐 굳이 안 붙일 수 있고.
그렇게 되면 이제 그 아내분 입장에서는 나균안을 상대로 해서 이혼 소송, 그다음에 위자료 청구, 재산 분할, 그리고 양육권, 양육비 이런 것들을 모두 싸그리 담아서 청구할 수 있고, 그 다음에 소송을 같이 해도 되고 따로 해도 되는데 상간녀를 상대로 손해배상 청구까지 세트로 다 할 수 있습니다.
음, 음, 그렇지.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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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네.
그렇습니다.
네.
그리고 이 나균안이 선물 받은 것들 있잖아.
네.
뭐 장인어르신부터 차량을 받았다거나 이런 것들에 대해서 손해배상으로 반환 청구할 수 있을까?
그거는 가능할 것 같으세요?
저는 가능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어요.
저는 조금 어려울 것 같아요.
만약 예를 들면은 그게 뭐 5년, 6년, 10년 전에 받아가지고 굉장히 이제 재산이 희석됐다라고 하면 모르겠는데, 불과 예를 들면 뭐 6개월 전에 받았다라고 한다면은 글쎄요, 저는 손해배상 청구해서 받아낼 가능성이 충분히 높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어요.
근데 그렇게 되면 사실 좀 개판이 될 수 있죠.
그런 것들이 또 뭐 경우에 따라서 위자료에 감안될 수도 있겠지.
아, 그렇죠. 그 다음에 재산 분할 비율이나 이런 것들에 어느 정도 감안이 될 수도 있고.
그걸 직접적으로 법리적으로. 그렇죠. 맨 처음에 이제 재산의 기여도가 누구한테 있는지에 따라 가지고 분할 이제 대상 재산을 또 한쪽에 많이 주는 방식으로 해결될 수도 있겠고, 그렇죠?
네, 그렇죠. 그렇죠. 어. 왜냐하면 보통 이제 장인어른이나 이런 사람들이 주는 거는 뭐 결혼 선물 이렇게 주는데, 어쨌든 결혼하자마자 바로 헤어졌다 이러면 또 모르지만 혼인생활이 상당 기간 이어졌고 그 뒤에 이제 외도를 했기 때문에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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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특히나 이제 외도를 하고 있는 과정에서 선물을 받은 것이다.
음, 음,
그러면은 뭐 경우에 따라서는 한 법리적으로 생각해보면 착오 취소 어떠실까요?
그런 거는 가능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근데 외도를 하는 사실 알았다고 하면 나는 안 줬을 테니까 취소하고 내놔라.
안 줬을 테니까. 어, 어. 그렇죠.
여러 가지 것들을 한번 생각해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렇죠. 이런 것들이 사실 별거 아닌 것 같은데 생각보다 법률적 쟁점이 많고, 청구하는 쟁점도 있지만 거기에 대해서 부수적으로 따라붙는 법률적 쟁점도 생각보다 많다.
음, 음, 그렇지. 음, 그렇지. 그러니까 재산 분할을 어떻게 지금 재산이 분할되어 있냐, 그걸 가져올 때 어떤 방식을 취해야 되느냐에 따라 가지고 어떻게 보면 협의 이혼을 또 활용을 하는 방법을 취해야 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음, 음, 음. 네. 사실은 이게,
재판상 이혼할 때 억울한 사람이 나는 유책 배우자가 아닌데 재산 분할할 때 너무 이게 억울할 것 같아.
음, 음,
이미 다 다른 사람 명의로 되어 있고 그렇다고 한다면은 그냥 이혼을 안 하고 계속해서 버티면서 손해배상만 청구를 지속적으로 하는 방향으로 진행하는 것도 한 가지 방법이 될 수 있겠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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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런 경우도 있죠.
그죠?
그런 경우도 있죠.
그렇습니다.
어쨌든 이게 사실 그 인스타 라이브 방송 하나만으로 이렇게 많은 법률적인 쟁점이 드러나고,
실제로 사건 진행하면 엄청나게 피곤할 거야.
여러 가지 사건들이 동시다발적으로 발생할 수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혹시라도 이제 이혼 청구 소송을 제기하려고 생각을 하신다면은 배우자분께서 연락 주시고, 네, 혹시 소장을 받은 나균안 선수도 소장을 받았다고 연락 주시면은 저희가 성심성의껏 <laughs> 사건을 진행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어, 네. 음, 음. <laughs> 네. 네, 알겠습니다.
우리는 뭐 이런 사건 뭐 항상 진행하는 거니까.
네. 너무, 너무 많죠, 이런 것들. 네.
그러니까 오늘 뭐 더 하실 말씀 있어요?
없어요. 네, 없어요.
해봐 좀 재밌게. 재미가 없어.
갑자기 딱 생각이 안 나네. 네, 네.
그러니까 말이야, 이럴 때 있어, 영상 촬영할 때.
네, 네,
그지? 어쨌든 오늘은 그 나균안 선수 관련해가지고 있었던 법률적 쟁점에 대해서 한번 말씀을 드려봤고, 조금 더 사실관계를 한번 저희가 파헤쳐보고 댓글 남겨주시면은 또 답변 드리도록 할게요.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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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오늘 촬영 여기까지 할까요?
네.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